자, 안세진이 중요 연결 동작 좀 변태적인 거예요. 그래서 좀 특수합니다. 그렇게 감안하시고 보시고요. 방향 따돌기 변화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보면 춤추다 보면 이렇게 많이 추죠. 자, 여기서 이제 대부분 이 손을 돌리는데 이걸 돌릴 때 공중으로 한 바퀴 주시면 재밌어요. 이렇게 공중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또 보면 여기서 바로 할게요. 바쁘니까 이렇게 여성하고 이렇게 도는 이렇게. 요번에는 이거를 사이드에서 돌려서 사이드에서 쓰시는 거예요. 그래서 가다 다시 돌아서 쓰시면 됩니다. 역시 이 손도 역시 공중 역회전 줘가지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역회전의 방향 돌리기 변화가 되겠습니다. 자, 5번 발로 해서 자, 여기서부터 이제 줄 때 주의할 점. 제가 보니까 돌 때 이렇게 돌면 여자가 안 나옵니다. 여자가 안 나와요. 그래서 여자 길을 비켜주고 그냥 가라고. 그래서 이렇게 잡아줍니다. 자, 이번에는 변화니까 이 상태에서 그대로 남자가 돌면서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 와서 다시 돌고 이렇게 다시 남자가 돌아서 이렇게 돌리고 다시 이렇게 역회전을 변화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많이 안 하고 이렇게 이 정도. 그래서 이제 여기서 보시면 역회전의 변화에서는 자, 이 상태가 되겠어요. 이렇게. 여기 방향 따돌기죠. 방향 변화. 자, 이번에는 여기서 여성이 나갈 때 남자가 손을 바꿔 잡고 또 바꿔 잡아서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이렇게 제가 이제 슬로우를 해놨으니까 연습을 본인이 알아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하나 법만 가르쳐 드리고. 자, 또 하나 있죠. 방향 따돌기 변화는 여기서 도는데 여기까지 가는 거예요. 여기까지. 그래서 여기서 돌면서 손을 바꿔 잡는 거예요. 그래서 요 부분이 좀 방향 따돌기 변화 요게 좀 헷갈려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그거 다시 설명드리면 여기서 돌긴 도는데 그대로 돌아서 여기까지 쓰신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돌고 그대로 이렇게 빠져도 돼요. 여기까지. 그래서 여기서 또 그대로 돌 수가 있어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그래서 다시 요 손 잡고 계속 방향 따라기 변화예요. 이렇게 잡아서 돌 수가 있다. 그래서 방향 따라기 변화가 되겠습니다.
자, 하나 더. 그 많은데 요 정도만 현장에서 쓰시면은 무난하세요. 그래서 요 부분을 좀 여기서 보셔야 되겠다. 지금 건너가는 방향 따라 변화는 예를 들어서 멋지게 도는 개똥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됐을 때 이게 슬로우로 보시면 손이 이렇게 잡히는 거는 멋지게 도는 개똥이 참고해서 보시고요. 이렇게 잡혔을 때 이렇게 같이 돌죠. 같이 돌아서 틀어놓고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돌면서 이렇게 요 손을 이렇게 바꿔 잡는 그래서 이제 이 변화 방향 떠돌기를 약간 틀어서 돈다. 요 손 잡고 도는, 요 손 잡고 이렇게 지금 요 손 잡고 이렇게 요 손 잡고 그대로 돌아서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렇게 하고 마지막 하나 방향 떠돌기 변화. 이거는 쉬운 거니까 그냥 같이 돌았죠. 돌아서 허리 놓고 그대로 여성을 이렇게 발목가시를 쳐서 이렇게 잡아서 파트너 같은 경우는 그대로 눕혀놓고 다시 여성이 잘 누우면 <laughs> 이렇게 <laughs> 잘 누우면, 못 누우면 하면 안 돼. 못 누우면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몇 번 할 차례죠? 이제 다 했네.
15번 지게 응용.
15번. 저 글씨가 안 보일 때 되면 이제 안세진 이제 정리해요.
괜찮아요. <laughs>
<laughs> 내가 안 보일 때 되면 이제 정리해야지.
아니요, 잘 보이세요.
괜찮아? 아, 그래. 아직까지 괜찮아요.
네. <laughs>
근데 하나씩 <laughs> 몸의 기능이 줄어들더라고. <laughs> 아, 옛날에 이게 오른손도 착착 하는데 이제는 아이고 귀찮아. 다 귀찮아. 손도 귀찮고 몸도 귀찮고. <laughs> 누워있으면 안 된다는데 누워있는 게 재밌네요. 큰일 났다. 아이고. 우리 여러분들도 이 영상 60세 이상 보시는데 누워있는 거 좀 고치면 좋겠어요. 저도 참 누워있는 게 귀찮더라고. 움직이는 게 일단. 아, 한번 집에 들어오면 나가기가 싫어. 그거 고쳐야 되는데 쓸데없이 나가야 되는데도 그게 귀찮더라고. 아, 그래요. 그게 귀찮으면 나중에 한번 들어가면 영원히 못 나오잖아. 땅속에서 영원히 못 나오잖아. 그걸 고쳐야 돼. <laughs> 그것도 뭐 강시가 되라는 얘기는 아니고. <laughs> 밤에만 나오잖아, 강시. <laughs> 아, 이게 귀찮아. 이제는 점점 저도 점점 귀찮아서 큰일이에요. 어쨌거나 우리가 15번 지게스텝 그거 구독해 놓으시고요. 지게스텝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